안녕하세요, 회장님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이름표가 있습니다. 거기에 앉아주세요.
어, 오늘 아주 큰 행사를 하는 것 같은데 어떤 행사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저희 오늘 행사는 그 이천농업생명대학 총동문회 한마음대회입니다.
네. 네, 회장님이시죠?
예, 네. 저는 십육 대 회장입니다.
예, 어, 지금 오늘 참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.
아, 재학생 한 백 명의 졸업생 포함해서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참석합니다.
그래요. 이 농업생명대학 굉장히 오래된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전체 졸업생들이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?
지금 전체 졸업생이 현재 이십삼 년도 졸업생까지 한 천육백여 명 가까이 됩니다.
네. 예, 예. 그래가지고 곧 이제 행사가 진행될 것, 될 것 같은데 오늘 뭐 시장님도 오시고 뭐 각계 인사님도 많이 오시는 것 같던데.
예. 예. 예, 시장님, 국회의원님, 뭐, 각 시의원님, 도의원님
그리고 오늘 그
그렇죠.
다 오십니다.
굉장히 큰 행사인 것
행사 개회식 진행
예.
같아요.
중에 박수 치는
예, 아무튼 오늘 좋은 행사
예.
그 시간이 약 한 삼십 회 정도가
성공적으로 치르시길
예,
있어요.
예, 예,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처음에 시작할 때
예, 예.
감사합니다.
막, 막 이렇게 좀 세게 쳐주시는데 끝에 가면 점점 점점 열기가 좀 식어서 박수 소리가 잘 안 나오거든요.
네.
오늘 모처럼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하신 것 같아요. 어, 졸업생과 또 재학생 네, 소통과 화합을 위한 한마음대 준비에 많이 애쓰신 우리 이지용 총동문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, 그리고 각자의 업무로 바쁘신 중에도 한마음 한뜻으로 자리해 주신 졸업생과 또 재학생 여러분께도 어, 깊은 말씀.
시작. 하나, 둘, 셋, 세 번.
다시 다시.
어. 아, 어, 이거 하나만 더.
오, 들어.
오!
아,
우연히 만났네.